혹시 차명폰이나 대포폰 등 박상용 검사 최근에 휴대폰 교체한 적 있어요?
없습니다.
그 최근은 언제입니까? 최근 몇 년 사이 없어요.
예, 제가 이게 아이폰 십오니까 한 이 년도 넘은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그래요? 혹시 차명폰이나 대포폰 등 다른 사람이 웃지 마시고요, 지금.
예, 예, 없습니다. 예,
재밌습니까, 지금?
아니요, 없습니다.
분명히 없죠.
없습니다.
네. 그리고 권고하는데 당분간도 휴대폰 바꾸거나 특히 분실하지 마십시오. 답변하세요.
뭐 제 그럴 뭐 말씀을 드릴 거, 이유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 그 부분.
지금 장난하십니까? 라임 사건에서 라임 사건 술접대 터지자마자 그 검사들 어떻게 했습니까? 동시에 휴대폰 다 분실했어요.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지금 장난하지 마시고 실실 웃으면서 답변하고 지금 답변 태도가 이게 뭡니까?
제가 안 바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의원님.
들어가세요. 장관님, 저런 답변 태도를 이렇게 보고 있어야 됩니까? 영이 안 서는 거 아닙니까? 저런 답변 태도가. 국감장에 와서 실실 웃으면서 이렇게 그게 재밌습니까? 지금 국민들 죽어나가고 있는데 사람들 그렇게 조작해놓고 웃음이 나와요. 공직자로서의 기본적인 자세가 안 돼 있어요. 장관님, 저 태도에 대해서 돌아가시면 분명하게 지적하시고 조치 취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